이번 매물은 전남 영암군 금정면 연소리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 임야고 현황도 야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도로는 폭 약 한 8m의 비교적 넓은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해 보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준보전사지, 그리고 수변구역이라 수질오염 여지가 있는 개발 행위는 어려워 보입니다. 전체 면적은 5,302제곱미터로 1,604평이고 매매 가격은 평당 5만원입니다. 자, 임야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완만한 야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과는 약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영암 읍과는 약 차량으로 15분 정도 거리라 전원주택 단지, 요양 목적의 주거지 이런 용도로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자, 주거용지로 사용하실 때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마을과 떨어져 있으니까 보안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죠. 자, 주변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가까운 곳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저수지도 있고요. 조금 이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진 영암 제2기찬랜드가 있어서 이를 활용한 카페나 가든, 음식점, 펜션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저수지가 아주 예쁘죠. 여기가 제2기찬랜드입니다. 여기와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서 이를 활용한 부지로 좋을 듯 하고요. 특히나 영암 금정면은 나주와 가까울 뿐 아니라 광주 강진간 고속도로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광주에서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지겠죠. 그래서 투자를 겸한 실수요 매물로도 손색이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영암에 깨끗하고 공기 좋은 곳에 실수요나 실수요를 겸한 투자 매물 찾는 분께 추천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